할아버지.
나 이런 영화 같은 데서 왔어. 어떤 유치원 아저씨를 찾아서.
와, 그래요?
버스 요즘에도 있잖아.
할아버지, 저거 봐요. 아, 기가 없나?
뭐?
야!
할아버지. 무서워, 여기 무서워. 아빠도 와. CM빵.
이런 노래.
여기 그 만물상이하고 그 이거 저거 그냥 다 고치는데 보이죠?
만물상. 어, 맞아. 그러니까 완전 전문가신 거야, 진짜. 기술자시지?
할머니!
여기는 시계점.
할머니! 아, 이렇게 이런가 봐.
여기는 뭐 하는 곳이? 아, 여기가 만물상이다. 여기 만물상.
음.
여기 뭐지?
전축
네.
그런 거 하는 거잖아.
아, 할머니, 기다리는가 봐. 에이.
여기는 뭐 하는 데인가요?
옛날에도 진짜 이런 냄새였어?
어?
어. 이런 나무 이런 거에서 다 냄새 나.
그죠?
할머니, 할아버지.
그래서 옛날 할머니 할아버지 집 가면 이런 냄새 나잖아.
아우, 뭐
여기는 약국이잖아, 약국.
풍물관.
재밌네, 여기.
재밌어.
어.
전당포가 뭔지 알아?
할아버지.
내 물건을 맡기고 돈을 빌려가는 거야. 봐봐. 3개월 이후 찾아가지 않을 시 포기한 것으로 보고 물건은 처분함.
이거 할아버지 굳어서 이렇게 있는 거야?
맞아.
응?
할아버지 굳었어?
아니, 이거는 다 인형이잖아, 재호야, 인형.
아, 나 그냥 할아버지인 줄?
음.
은수야, 여기 미용실 봐봐.
미용실. 옛날 미용실 이렇게 생겼다?
아, 왜 이렇게 작아?
무서워?
뭐가, 아, 다 옛날에는 뭐 넓지 않지 뭐.
가방이다, 가방.
가방.
야, 아줌마, 저도
가방이 뭐 하는 곳이야?
왜 안 돼요?
커피.
아,
사람들 만나는.
했어요?
재밌어요?
에이, 말도 안 되는 할아버지.
<laughs> 커피 마시는 곳이야.
나
가진 거 아니야?
할머니,
재호야! 재호야, 무슨 뭐, 재호 나와!
아우,
재호야.
왜?
재호 거기 앉았어.
아니,
왜 재호 닮은 사람 있어?
재호야, 나와!
재호야.
아이고, <laughs>
돌 지났어.
여기 연탄도 있어, 연탄.
아,
오빠 나와 해, 오빠 나와.
보금집.
오빠 나와.
왜 여기 야인시대 없지? 야인?
야인시대는 그 이후에 80년대에 90년대에 만든 그냥 드라마야.
와, 진짜 옛날.
집시.
안 무서워요.
사진관이구나. 극장이다, 극장. 금촌극장.
뭐야, 아, 관람 방향이 이렇게
재호야, 너무 만지지는 마.
그래, 재호야.
말 조심해, 재우.
아, 재호, 아, 재호.
신기한가 봐.
아니, 엄마 이거 뭐가 이상해. 관련 방향이 되돌아 나오래.
자전거 어, 맞아.
한번 보고 이렇게 돌고 나오라는 거지.
아, 빨리.
여기까지 보고 되돌아 나오라는 거지. 거긴 어디야?
이건 이따가 불.
아, 여기 한복, 머리핀, 빤스, <laughs> 브라자.
진짜 니네가 좋아하는 국밥.
오, 응.
지하에서도 엄청 지하인가 봐.
여긴 너무 가까이 있으시다.
국밥집이야.
와, 여긴 어디야?
국밥. 국밥.
여기는 국밥집?
엄마, 여기 물 떨어졌어.
아, 물 떨어졌어? 아, 그 위에 에어컨 때문에. 아, 차가워. 여기는 뭐 하는 데야?
국밥집이에요?
대장간, 대장간.
한번 해주세요.
<laughs>
모자이크.
여기는 한약방인가? 뭐야?
우와, 여기는 무당집이구나, 재호야.
맞네, 한약방.
하나도 아, 한야.
한약.
참기름집.
아빠 여기 있어요.
와, 복수하네.
<laughs>
<laughs>
빨리 와요.
아빠 여기 있어요?
어, 뻥이다.
아빠 왜 안 잡아요?
아빠 나오세요.
야!
이거 뻥튀기 장수잖아, 뻥튀기.
뻥이요. 재호야. 재호야, 진짜 재호인데?
<laughs> 재우 군대 가나 보다.
여기는 뭐야, 이발?
재호야, 재호야.
어디 있어, 재호?
재호 진짜 바보 같은 거.
아! <laughs> 진짜 재호 저기 있어. 앉아있어, 애기 머리.
재우 어떡해. 진짜 재우 있어.
재호야.
이게 진짜 옛날이구나.
재호야, 뭐해 거기서?
아니구나.
봐봐, 오줌 싸서 그런가 봐.
아이고, 우리 재호 나오세요. 저기가 저기 화장실. 옛날 뭐라고 그러지? 변소.
변소.
저렇게 승민아 밑에 다 보여.
대박.
저기에다가 볼일 보는 거야. <laughs> 앉아가지고.
아, 맞아. 보는 거지.
눈으로 봐주세요. 윤지 신기해? 여기 할머니들이 여기 앉아서 생선도 팔고 고구마 감자도 팔고 여기 장터야, 장터. 장날 풍경이래, 장날 풍경.
여기는 뭐 하는 집인가?
고무신 봐봐.
잠시만.
여기 아래 고무신. 고무로 된 신발. 옛날에는 이렇게 고무신 신었어.
엄마, 뭐예요?
우리 큰 집 다 있던 장롱이다.
그러게, 저런 자개. 저 보행기 봐봐.
나 못생겼어.
<laughs> 그거 옛날 다리미야, 재호야. 그렇게 해서 옷 피는 거야. <laughs> 월세방이 있어요.
방이야?
먼저 안 아프죠?
뭐야, 재호?
여기 사람이 없어.
뭐 하는 데야? 집이야?
어.
옛날에는 보일러 대신 이렇게 연탄 떼서 방 따뜻하게 하고 그랬어. 뜨뜻한 물. 안 나와서. 재호야, 여기 변소. 응가 싸는데. <laughs> 옛날에 이렇게 앉아서 저기 변 봤어.
사람 있는데 형아 말했어.
뭐를?
지금 얼마나 좋은 시대인지 알겠지?
팬티에 똥 싼 거? 아니, 엄마 형한테 얘기할게. 붕어빵도 있네. 만화 보고 있었어.
엄마도 그랬어?
아니, 엄마는 이 시대는 아니지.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 근데 저거는 맞아.
이건 할머니 시대.
<clears throat> 저거 뭐냐 저기 난로는 똑같아.
아, 맞아. 도시락.
날로 어디?
이거 요 앞에 도시락 있는데.
나 저거 선생님이 말해.
근데 고무신 신진 않았어.
아, 고무신.
윤지 신기해. 옛날 교과서. 우와. 저분은 누굴까? 그지? 레코드. 달고나. <gasps> 뛰기, 뛰기.
야,
와, 여기 교복 입고 촬영도 할 수 있네?
그지?
<laughs> 갑자기.
수민아, 옛날에 버스 승차권.
아.
맞아.
아빠도 있었어. 우리 아빠도.
맞아, 엄마도. 이거 찢어가지고 저기 버스 탈 때 냈지? 청주 여자중학교래.
옛날에 보여서 아빠 잘 몰랐다.
저기 교복 입고 사진 찍는 거 있어.
학생
<laughs>
아빠 옛날에 선생님 어떻게 하는지 알아? 하다가 야, 너 조용해.
어떻게?
야, 너 조용해. 아무도 지목 안 해. <laughs> 야, 너 분필이 없네?
아빠 안 무서워, 아빠는. 아빠는 안 무서워. 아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갈 거야? 아이, 무서워. 갈 거야?
하면 된다.
갈 거야?
재우가 좋아할 만한, 이거 조금 이제 현대시대로 가고 있어.
나 여기 있는 분 다 알아, 거의. 봐봐.
진짜.
이천수 저기 가운데 감독 히딩크, 옆에 홍명보, 그다음 옆에 최진철, 저 그 설기현. 무슨 아이고.
<laughs>
오, 재호가 더 작아. 어떻게 나 봐봐, 나 훨씬 큰데. 아니 왜 이렇게 바꿔 먹어야
아빠 옛날 어렸을 때 이 선풍기 썼었어.
진짜?
이 선풍기.
어.
근데 여기 대박.
지금? 아?
여기 기, 인.
윤, 기. 윤기인이 어디 있어?
이게 뭐야?
윤기인이 어디 있어?
저는
윤봉길? 아, 독립운동가. 우리나라 이렇게 찾으려고 운동하신 분, 독립운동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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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전쟁의 흔적.
어, 뭐야? 사이다인가? 콜라랑 사이다다. 엄마, 이거 봐.
색동고리. 애기들 거. <gasps> 애기들 거 색동고리 봐봐. 와우. 와, 옛날 카세트인가 보다.
난 팔테라이트랑
와, 못난이 인형. 요새 요 못난이 인형으로 애기들 돌사진 많이 찍지.
오빠는 이거 언제 때부터 돈을 써봤어?
옛날 공중전화기 진짜. 와.
다림이다.
다리미. 승민아, 이 다리미 나오기 전에 아까 저기 이게 두드리는 거? 응. <gasps> 옛날 자동차? 헬리콥터래. 승민아, 이렇게 허술한 헬리콥터를 타고 하늘을 날면 너무 무섭지 않을까? 그지?
그거네.
그 뭐였지? 부상자 이동.
아, 부상자 이동. 우와, 옛날 밥솥. 이거 할머니 집에 있었던 건데.
옛날에도 사이클이 있었네. 이거 봐봐.
저 전화기 봐봐. 저런 걸 옛날에 냉장고 전화기라고 했어.
아, 저 엄청 두꺼운 거.
응,
이제 삐삐 했다가 요거 접이식 제트플립 하다가.
맞아. 응. 우리 윤지는 이 시대에 너무 맞지 않는 현대적인 옷을 입었어.
어떨 거야?
<laughs> 윤지 더 탄데? 아이고, 장난감인 건 또 알아가지고. 아유, 귀여워. 다리 너무 불안한 거 아니야?